수연아, 이제 그만해.
그녀의 목소리는 거실에 울려 퍼졌고 그 힘있는 소리에 수연은 놀라 멈춰 섰습니다. 은옥 씨가 이렇게 화를 내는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수연은 당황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엄마, 왜 그래요? 갑자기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갑자기라니?
은옥 씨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억눌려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네가 언제부터 나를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했니? 남편 친구랑 약속이 있으면 당연히 내가 지훈이를 봐줄 거라고 생각한 거야? 네가 네 남편이랑 쇼핑을 가든 약속을 가든 항상 나한테 맡기고 그냥 갈 수 있다고 생각해? 난 네가 고맙다고 말도 안 하고 그저 당연히 맡기는 그 태도가 너무나도 화가 난다.
수연은 어이없다는 듯 날카롭게 대꾸했습니다.
엄마, 나도 일하느라 힘들어요. 가끔 여행도 다녀오고 약속도 잡을 수 있는 거잖아. 지훈이 보는 게 그렇게 힘들어? 엄마는 지훈이랑 노는 거 좋아했잖아.
힘들어. 정말 힘들다고.
은옥 씨는 울컥하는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네가 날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걸 왜 몰라? 나도 나이가 들고 네 아이 보는 게 이제는 너무나 버거워. 매번 네가 나한테 맡기고 갈 때마다 몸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아이를 한번 안아주면 무릎이 아프고 지훈이가 뛰어다닐 때마다 난 지켜보느라 마음이 놓이질 않아. 손목이며 어깨며 하루 종일 아프다. 그런데 네 시엄마는 힘들다고 아이를 안 봐준다면서 넌 왜 나한테는 힘들다고 말도 못하게 하니?
안녕하세요. 희노애락 이야기꾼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거주하시는 칠십일 세 정은옥 씨의 사연을 가져왔습니다. 함께 듣고 이야기 나누어 봅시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희노애락 이야기꾼의 최신 이야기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서울 외곽의 한적한 주택가. 그곳에는 오래된 단층 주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당에는 예전부터 키우던 화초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은옥 씨는 그런 풍경 속에서 가끔은 이 집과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함께해 왔는지 문득 깨닫곤 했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화초의 잎을 가만히 만지며 은옥 씨는 오늘도 지친 마음을 달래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집안에서는 어린 손자 지훈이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맑고 해맑은 웃음소리는 은옥 씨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지만 한편으로는 피로와 함께 복잡한 생각들이 밀려오게 했습니다. 지훈이가 뛰어노는 모습을 바라보는 일은 여전히 즐거웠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은옥 씨는 아이가 뛰어다니기 시작할 때마다 걱정이 앞서곤 했습니다. 아이를 잡아주거나 안아줄 때마다 무릎과 허리, 그리고 손목이 저려왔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으면 한번 안아주는 것쯤 아무렇지 않았겠지만 이제는 아이를 잠깐 들어 올리기만 해도 어깨에 통증이 왔고 지훈이가 앉혀달라고 하면 앉혔다가 일으킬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렸습니다. 은옥 씨는 자신의 몸이 예전과 같지 않다는 걸 점점 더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하루가 지나면 몸이 뻐근해지고 지훈이를 돌보는 동안 어깨며 손목이 부어오르는 느낌이 자주 들었습니다. 작은 아이 하나 돌보는 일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습니다. 지훈이가 앉거나 서면서 도움을 요청할 때마다 허리를 굽히고 손을 내미는 일은 은옥 씨의 몸에 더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딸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 자신이 너무 약해진 건 아닌가 하는 자괴감이 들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 나이가 들었구나.
그녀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훈이를 보며 은옥 씨는 애써 미소를 짓곤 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하는 손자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랑만으로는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육체적인 피로는 누적되어 가고 있었고 마음의 고충도 함께 쌓여갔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딸과 사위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느끼게 되는 순간부터 그 피로가 점점 더 크게 다가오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은옥 씨의 딸 수연은 늘 그랬듯이 바쁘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웃음을 띤 얼굴로 마치 가벼운 소식이라도 전하듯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남편이랑 부산에 가기로 했어. 결혼기념일이잖아? 우리 둘이 오랜만에 여행 좀 다녀오려고 해요. 지훈이 좀 봐줄 수 있지?
수연의 얼굴에는 기대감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녀는 여행을 생각하며 들떠 있었고 그걸 은옥 씨에게도 전하고 싶어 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은옥 씨는 그저 피곤한 얼굴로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결혼기념일에 남편과의 여행이라니. 여행을 핑계로 아이를 맡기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딸은 여행의 목적이 남편과의 특별한 시간이라며 은근히 더 맡겨도 된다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친구들과 가는 여행도 있었지만 남편과 함께라면 그만큼 더 엄마가 쉽게 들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래, 다녀와라.
은옥 씨는 그 말을 힘겹게 내뱉었습니다. 속에서 한숨이 올라왔지만 더는 무슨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는 쌓여가는 피로감과 서운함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딸이 뭔가를 부탁할 때마다 자신은 당연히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엔 좋았습니다. 지훈이는 사랑스러운 아이였고 손자를 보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딸이 워낙 바쁜 나날을 보내니 엄마로서 도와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손자를 맡아주면서 느껴지는 피로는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딸과 사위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것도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아이를 맡기고 여행을 다니는 동안 은옥 씨는 혼자서 아이를 돌보며 밤낮으로 지쳐갔습니다. 특히 지훈이가 뛰어다닐 때마다 은옥 씨는 긴장했습니다. 아이를 따라다니려다 보면 금방 숨이 차오르고 아이를 안아주거나 다독여줄 때마다 손목과 무릎에 통증이 더해졌습니다. 이럴 때마다 그녀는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 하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하지만 딸과 사위는 한 번도 엄마의 고충을 묻지 않았습니다. 그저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그들이 점점 원망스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또 다른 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딸이 아닌 사위가 아이를 맡기러 찾아왔습니다. 은옥 씨는 이미 그들의 방문을 예상하고 있었지만 사위가 건넨 말은 그녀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어머니, 이번 주말에 수연이랑 아울렛에 쇼핑 좀 다녀오려고요.
하루만 지훈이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사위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문을 열며 말했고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떠 있었습니다. 그는 일상적인 부탁을 하듯 마치 이 집에 아이를 맡기는 것이 당연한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모습이 은옥 씨에게는 그간의 모든 감정을 더 부채질하는 듯 했습니다. 그들의 당연한 태도, 한 번도 엄마의 피로를 염려하지 않는 그 가벼운 말투가 은옥 씨의 마음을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안사동께서는 아이 봐주기가 어렵다고 하시나 보지.
은옥 씨는 무심하게 반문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날카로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피로와 서운함이 그녀의 말 속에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사위는 은옥 씨의 표정을 읽지 못한 듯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는 애 보는 게 힘들다고 하셔서요. 그래서 거기는 맡기기가 좀 어려워요.
그 말에 은옥 씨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나 속에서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기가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나는 힘들지 않아서 이러고 있는 줄 아나? 내가 아이 돌보는 게 쉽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녀는 속으로 이렇게 외치고 싶었지만 차마 말을 꺼낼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은옥 씨는 침대에 누워 그 말을 곱씹었습니다. 왜 나는 그동안 아무 말도 못했을까? 왜 나는 딸과 사위에게 힘들다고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 말하지 못했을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힘들다고 당연하게 거절할 수 있는데 자신은 왜 그걸 하지 못한 걸까? 왜 딸과 사위에게 너무나 쉽게 좋다라고 대답하며 자신을 힘들게 했을까? 그들은 은옥 씨를 그저 아이를 돌봐주는 무료 탁아소처럼 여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손자라고 해도 이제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쳤습니다. 누구도 자신에게 고맙다고 하지 않고 아무도 자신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상황이 서러웠습니다. 그렇게 생각할수록 점점 더 서글퍼졌습니다. 하지만 그 서러움은 곧 분노로 바뀌어 갔습니다.
이제는 안 되겠다. 더 이상은 못 참겠다.
그렇게 결심한 은옥 씨는 그날 밤 잠들지 못한 채로 계속 뒤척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수연이 다시 한번 엄마에게 손자를 맡기려 했던 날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남편 친구 부부와의 저녁 약속이 있어서 한나절 동안 지훈이를 맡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남편 친구네 부부랑 저녁 약속이 있어서 한나절만 지훈이 좀 봐줄 수 있지? 금방 끝나고 데려갈게요.
수연은 너무나 가볍게 말했습니다. 마치 아이를 맡기는 것이 전혀 문제될 일이 아닌 것처럼, 마치 엄마에게 맡기는 것이 당연하다는 듯이. 수연은 엄마의 피로를 헤아리지 않았고 엄마가 힘들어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은옥 씨는 그동안 쌓였던 모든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수연아, 이제 그만해.
그녀의 목소리는 거실에 울려 퍼졌고 그 힘있는 소리에 수연은 놀라 멈춰 섰습니다. 은옥 씨가 이렇게 화를 내는 모습은 처음이었습니다. 수연은 당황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엄마, 왜 그래요? 갑자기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갑자기라니?
은옥 씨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억눌려왔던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네가 언제부터 나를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했니? 남편 친구랑 약속이 있으면 당연히 내가 지훈이를 봐줄 거라고 생각한 거야? 네가 네 남편이랑 쇼핑을 가든 약속을 가든 항상 나한테 맡기고 그냥 갈 수 있다고 생각해? 난 네가 고맙다고 말도 안 하고 그저 당연히 맡기는 그 태도가 너무나도 화가 난다.
수연은 어이없다는 듯 날카롭게 대꾸했습니다.
엄마, 나도 일하느라 힘들어요. 가끔 여행도 다녀오고 약속도 잡을 수 있는 거잖아. 지훈이 보는 게 그렇게 힘들어? 엄마는 지훈이랑 노는 거 좋아했잖아.
힘들어. 정말 힘들다고.
은옥 씨는 울컥하는 마음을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네가 날 힘들게 하고 있다는 걸 왜 몰라? 나도 나이가 들고 네 아이 보는 게 이제는 너무나 버거워. 매번 네가 나한테 맡기고 갈 때마다 몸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아이를 한번 안아주면 무릎이 아프고 지훈이가 뛰어다닐 때마다 난 지켜보느라 마음이 놓이질 않아. 손목이며 어깨며 하루 종일 아프다.
그런데 네 시엄마는 힘들다고 아이를 안 봐준다면서 넌 왜 나한테는 힘들다고 말도 못하게 하니?
그 말에 수연은 순간 멈칫하며 어머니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자신이 잘못했다는 걸 깨닫지 못한 듯 고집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니, 엄마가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난 괜찮은 줄 알았지. 왜 이제 와서 그러는 건데?
그 순간 은옥 씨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모든 서운함과 피로가 한꺼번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동안 말하지 못한 게 누굴 위한 거 같니? 네가 마음의 부담을 가질까 봐, 네가 서운해할까 봐 내가 참아온 거야. 하지만 이제는 안 되겠어. 나는 더 이상 네 아이를 이렇게 돌볼 수 없어. 난 네 무료 탁아소가 아니야. 너도 엄마가 됐으면 네 아이를 책임져야지. 내 몸도 이제는 예전 같지 않고 더는 네 말에 맞춰서 살 수가 없어.
수연은 화가 났습니다. 어머니의 말이 자신에게 너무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그동안 고마워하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엄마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고 있다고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오히려 서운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엄마도 너무해. 나도 힘든데 왜 이렇게 나한테만 화를 내는 거야? 내가 지훈이 맡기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야? 엄마도 손자가 좋다며. 그런데 왜 이제 와서 갑자기 이렇게 힘들다고 하는데?
수연은 그렇게 말하고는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문을 닫고 나가는 동안 그녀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어머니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해하지 못한 자신이 미웠지만 어머니의 날카로운 말에 상처받은 자신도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수연은 소파에 앉아 멍하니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머릿속이 뒤엉킨 감정들로 복잡했습니다. 엄마가 그동안 그렇게 힘들었을까? 난 그저 엄마가 좋아서 손자를 돌봐주는 줄 알았는데. 수연은 스스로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엄마가 항상 당연하게 자신을 도와줄 것이라고 생각해왔던 자신이 너무 이기적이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그동안 너무 무심했나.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의 말 속에 담긴 피로와 서운함이 이제서야 조금씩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정말 지쳤던 거였고 자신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저 당연하게만 여겨왔습니다. 수연은 갑자기 울컥하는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동안 엄마가 얼마나 자신을 위해 희생했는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동안 눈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닦고는 휴대폰을 꺼내들었습니다. 엄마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전화벨이 몇 번 울리자 곧 은옥 씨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왜 그러느냐?
엄마,
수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내가 너무 몰랐어. 엄마가 그렇게 힘든 줄 정말 몰랐어. 엄마 말대로 난 그동안 너무 내 편의만 생각했어. 이제는 안 그럴게. 진짜로 미안해, 엄마.
은옥 씨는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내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괜찮다, 수연아. 엄마도 너무 화를 냈던 것 같구나. 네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엄마도 말이 너무 심했던 것 같아. 이제는 우리 서로 도우며 지내자.
그렇게 모녀는 전화로 서로의 마음을 풀었습니다. 수연은 엄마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빌었고 은옥 씨는 그런 딸의 사과를 따뜻하게 받아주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조금 더 가까워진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은옥 씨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희노애락 이야기꾼의 최신 이야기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